아트코 사장님한테 소개받았어요. 네, 그때 당시 너무 피곤하고 저녁에 되면 뭐 다운, <laughs> 에너지 다운 해가지고 한 번 누우고 나서 저녁 준비해야 되는 상태였어요. 근데 그때까지 입원도 하고 수술도 하고 뭐 그렇게 왔는데 한번 소개받아갖고 먹었더니 반응가 있었어요. 찌릿찌릿 <laughs> 찌릿찌릿한 그거에 반해가지고 아, 이거 한번 한 달을 좀 먹어봐야 되겠다 해서 먹었더니 피곤하지 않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그 영양제 그 회사보다 싸고 영양가가 다 들어있으니까 이거로 바꿔야 되겠다 해서 오토시프로 해서 먹기 시작을 했는데, 근데 그렇게 몸이 여기저기 아팠던 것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걸 느꼈어요. 근데 지금 제일 좋은 것이 역류성 식도염, 그것이 없어졌어요. 또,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한생 뭐 죽을 때까지 먹을 거고 <laughs> 또 진짜 소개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진짜 소개하고 열심히 하고 가고 싶습니다.
네.